Hello, I'm Severn Suzuki speaking for ECHO, the Environmental Children's Organization. I want you to realize neither do you. You don't know how to fix the holes in our ozone layer. You don't know how to bring the salmon back up in a dead stream. You don't know how to bring back an animal now extinct. And you can't bring back the forest that once grew where there is now a desert. If you don't know how to fix it, please stop breaking it. Do not forget why you are attending these conferences, who you're doing this for. We are your own children. You are deciding what kind of a world we are growing up in.
폭염이 계속되면서 바다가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데 오히려 저수온 현상이.
영국은 이백오십 년 만에 가장 심한 겨울 홍수에 시달렸습니다. 두 달 넘게 비가
올해 최악의 가뭄으로 중부지방의 강과 저수지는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So let's take all one more step. We have learned to love ourselves. So now I urge you to speak yourself. I like to ask all of you, what is your name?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Tell me your story. I want to hear your voice. I want to want to hear your conviction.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강북구에 살고 있는 김보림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서울에너지공사에서 태양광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전환은 단순한 정책의 일시적인 시도가 아닌 이십 대 청년인 지금의 저, 그리고 제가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어서도 저의 일상을 좀 더 지속 가능하고 안전하게 할 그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너지 전환 자체가 잘 바르고 잘 되기 위해서는 그들을 뒷받침할 일자리가 지속 가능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그 일자리 창출이라는 것이 단순한 체험이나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그들 전문적으로 인력을 양성시키고 어, 정책을 세심하게 들여다보았을 때 필요한 자리에 그 청년 일자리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목희입니다. 이천십팔 서울에너지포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는 청년들이 에너지 전환과 지속 가능한 사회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다방면에 걸쳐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고민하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포럼을 준비해 오신 서울특별시와 참여기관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격려의 말씀드립니다. 세계는 이미 재생에너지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한 사회로의 전환뿐만 아니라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우리 일자리위원회는 지난 시월 사일 대통령이 주재하는 제팔 차 일자리위원회를 개최하여 에너지 신산업 일자리 창출 프로젝트 지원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에너지 신산업 분야 기업들은 태양광, 풍력, 에너지 수요관리 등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이조 팔천억 원을 투자하여 약 육만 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저는 재정, 세제, 금융, 공공부문, 규제혁신 등 정책수단을 총동원한 강력한 지원을 통해 적기에 투자가 이루어지고 더 많은 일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오늘 포럼에서 에너지 전환, 청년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좋은 의견들은 현실화될 수 있도록 일자리위원회와 해당 부처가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일자리가 풍부한 나라다운 나라, 사람 사는 세상을 향해 함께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